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의 안파카.
랭스타입니다.
최근 환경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위해 환경단체 환경가들이 프랑스 박물관에 주황색 페인트가 담긴 풍선을 던지거나 영국 미술관에 전시된 작품 보호 유리를 망치로 깨면서 시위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최근 언론을 뜨겁게 달군 환경단체의 과격 시위입니다.
앞서 설명한 사건 외에도 미술관과 박물관, 유명 관광지에서 다양한 시위가 있었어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명화를 이용한 과격 시위는 환경단체 소속 활동가가 미술관의 일반 관람객의 모습으로 들어가 명화에 과격 행동을 한 뒤 그 자리에서 최대한 버티기 위해 접착제를 바른 손을 벽에 붙이며 환경 메시지를 외치는 방식이에요. 나는 해바라기 작품에 토마토 스프를 뿌린 시위로 처음 알게 됐는데 그 당시 기사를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반고흐 해바라기에 토마토 스프를 뿌리다니.
맞아. 나도 처음 이 시위를 접했을 때 작품 훼손 여부를 먼저 걱정했던 것 같아. 다행히도 보호유리로 훼손되지는 않았대.
아, 진짜?
알아보니 토마토 수프를 뿌리며 그림을 보호하는 것과 지구와 사람을 보호하는 것 중 무엇이 더 가치 있는가를 외치며 단체 이름 그대로 정부에게 화석연료 생산을 중단하라 외쳤어. 그리고 최근까지 다양한 환경단체에 있어 이와 같은 시위들로 기후위기에 있어 당장 행동해야 한다는 외침을 볼 수 있었어.
사실 화석 연료 사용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거나 죽고 있대. 비가 계속 내려서 홍수가 나거나 산불이 나고 폭염이 지속되는 기후변화로 인해 재산 피해와 인명피해는 점점 늘어나고 있어. 기후변화에 있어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화석 연료 사용 때문인데 정부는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기업들에게 적극 지원하고 있어.
다른 사람들 댓글 보면 작품이랑 환경이랑 무슨 상관이지? 이러한 접근 방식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음,
더 평화로운 방법이 있을 텐데 뭐가 없을까 생각하기도 했어.
그러게.
관련 내용들을 더 조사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환경단체는 그동안 끝없이 청원서에 서명하고 수십 년간 비폭력 시위는 물론 의원에게 편지를 보내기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어서 더 과격해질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라고 해.
맞아. 결과적으로 평소 했던 시위보다 이런 과격 시위가 분명 관심의 크기가 달랐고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작품일수록 국제적인 관심이 커진 걸 봤으니까. 근데 또 어떤 댓글을 봤는데 저렇게라도 안 하면 언론에 기사 한 줄 안 나온다. 얼마나 많은 시도를 했음에도 관심을 못 받으니까 저렇게까지 했겠냐. 그만큼 환경 문제가 심각하고 절박하다는 거지. 라는 의견도 있더라고.
맞아. 우리도 결국 과격 시위를 통해 그런 환경단체가 있었구나, 그동안 이런 시위를 했구나 알게 되었잖아? 환경단체 활동가들이 과격하게 시위를 하게 된 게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
그런 활동가들은 위법행위를 한 거니까 고액의 벌금을 내거나 교도소에 다녀온 활동가들도 있는 등 어떻게든 대가를 치르긴 했잖아. 그들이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묻힌다면 나라면 되게 억울할 것 같아.
그들의 행동이 옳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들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중들이 한 번쯤은 듣고 환경 문제에 대해 고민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이 미래의 식량 때문에 싸우게 된다면 이 그림은 아무런 가치가 없어질 것입니다. 화석연료를 사용할수록 우리의 삶은 파괴되는데 사람들은 왜 그림을 훼손되는 것을 두려워하나요? 우리의 삶보다 예술작품이 값질 순 없습니다. 이 메시지였어.
사실 맞는 말이야.
맞아. 지구가 망하면 예술작품은 가치가 없어질 테니까.
스웨덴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는 명화의 훼손을 우려하면서 지구의 훼손은 방관하고 있다 라며 점차 과격해지는 시위를 지지하기도 했어.
우리도 환경에 관심이 있지만 궁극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게 목표잖아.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신경을 쓸수록 기업과 정부도 동참을 하니까 더 알리기 위해 우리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고.
맞아, 맞아.
환경에 관심이 있는 나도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반감이 생긴 것처럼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전하려는 환경적인 메시지보단 그들이 했던 범법 행동에 더 초점이 맞춰지기 때문에 안타까운 것 같아. 그리고 사람들이 오히려 환경에 대해 반감이 생길까 봐 걱정돼.
맞아, 나도 그래. 그리고 고흐 해바라기, 모네 건초더미 등 대부분 작품은 보호유리가 있어서 직접적인 손상은 없었다고 미술관 측에서 발표했지만 손상을 준 몇몇 시위들도 있었어. 예를 들면 컨스터블의 작품 표면이 뜯어지거나 앤디 워홀의 작품에 밀가루를 뿌려 훼손됐고, 로마 트레비 분수대 시위에서 사용된 천연 식물성 먹물이 문화재에 착색되거나 원상복구를 위해 오히려 30만 톤의 물이 더 쓰였다고 해. 브란덴부르크 문에 뿌려진 페인트는 강력한 수압으로 페인트를 벗겨냈는데 청소 비용만 3만 5천 유로가 들었대. 이를 보고 환경보호를 위해 예술을 파괴하는 것이 정당한가 라는 비판도 있고, 과격 시위에 이용된 명화나 문화재를 복원하면서 드는 비용과 자원이 있다면 취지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
환경 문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작품을 복원하는 데 자원이 더 든다는 점에서는 비효율적인 방법인 것 같아. 그리고 그걸 보는 세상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 생각할 것 같아. 환경을 생각하면서 환경을 파괴하네? 이러면서. 그리고 이러한 시위로 인해 와, 진짜 환경 생각해야지? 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몇 명이 있을까도 싶었어. 충격요법을 통해 대중들을 집중시키고 강력한 지지층을 확보한 뒤 기후위기 정책 도입 같은 변화를 위한 것 같은데 사람들에게 알리는 목적도 있지만 정부에게 메시지를 알리는 게 더 크잖아. 지금 시위를 시작한 지 1년이 지났는데 정부가 바뀐 게 있을까?
그러게. 궁금하다. 그래도 조금은 신경 쓰이지 않을까?
그럴까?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
공유 부탁드려요. 과격 시위에 대해 좋지 않은 반응들이 많지만 그래도 커뮤니티 반응이 예전과는 다르게 변화한 걸 느꼈어. 1년 전 처음 이런 시위가 있을 땐 거의 다 부정적인 반응들이었는데 최근 있었던 루브르 박물관 댓글에는 그래, 환경 파괴되면 박물관이고 뭐고 아무 소용이 없다. 저렇게까지 말을 하면 좀 들어줘라. 저렇게라도 해야 기사 한 줄 나더라. 라는 등 응원하는 댓글이 많아져서 놀랐어. 이러한 과격 시위가 앞으로도 계속 생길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환경적인 메시지는 동감을 해. 정말 환경을 위해 세상이 바뀌어야 된다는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이런 방식의 시위는 처음에는 충격적인 시위라도 계속 반복되다 보면 무뎌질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 시위를 하는 건 동감하지 않아. 모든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시위는 없겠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획기적이고 효과적인 시위 방법이 뭐가 없을까?
여러분은 점차 과격해지는 환경 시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보다 더 효과적인 시위 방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여기서 밸런스 게임. 자연보다 예술이 소중.
예술보다 자연이 소중. 틱톡 틱톡.